안녕하세요. 랩핑하는 남자 랩하남입니다. 자, 오늘 이제 소개할 영상이 이제 차량 보시면은 이제 요즘 어, 전체 랩핑 말고 포인트 랩핑 많이 하시잖아요. 이제 앞전에 제가 이제 크롬 죽이기라고 해서 이제 포인트 랩핑 알려드렸는데, 그거 말고도 이제 또 이제 많이 하시는 게 어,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이제 포인트 랩핑을 이제 많이 하시는데, 이 사이드미러 랩핑을 이제 업체에 맡기지 않고 개인 본인이 직접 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릴까 합니다. 필요한 거부터 제가 어, 먼저 소개를 할게요. 일단은 보통 이제 업체에서는 이런 거, 요거 히팅 건이죠? 예, 열풍기 요거 사용하는데 요게 가정에 있지 않아요. 있지 않기 때문에 요거 대, 요거를 이제 대체할 수 있는 요 드라이기, 요건 다 있죠. 드라이기, 드라이기랑 그리고 이제 사이드미러 커버를 쌀 수 있는 이제 이 랩핑지, 그리고 요 카터칼, 요것만 있으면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는 이 사이드미러 자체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커버 형식으로, 커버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것만 빠집니다. 탈거가 되기, 요것만 탈거가 되기 때문에 쉽게 또 탈거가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얇은 이제 플라스틱 헤라 하나만 있어도 다 탈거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 직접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 랩핑을 이제 포인트 랩핑, 이 사이드미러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이제 혼자 작업하는 방법, 그리고 어, 한 명이 도와줬을 때 할 수 있는 방법, 이 두 가지 그걸 알려드릴 텐데 한번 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랩핑을 시작해 볼 텐데요. 원래는 이제 업체에서는 저희는 이제 이런 거 이제 이런 거 이런 거나 이 바이스 요걸 사용하는데, 이것 또한 이제 저희가 편의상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거는 가정에 없는 겁니다. 이게 뭐 하는 거냐면은 이렇게 거치할 수 있는 거예요. 사이드미러 쌀 때 이렇게 거치하고 씌우기 편하게 그렇게 제작을 우리가 이제 따로 해놓은 건데, 요게 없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요거나 바이스가 없이 할 수 있는 방법. 그럼 뭐가, 무릎이 있습니다. 무릎. 무릎에 천이나 걸레 같은 거 하나 받쳐주면은 충분히 가능하고, 그냥 이런 식으로 올려줘도 가능하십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랩핑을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이제 탈거된 이제 사이드 미러, 요거 이제 제가 이미 세척을 해 놓은 상태고, 예, 세척 항상 중요한 게 이제 세척을 먼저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일단 미리 사이즈에 맞게 제가 어, 재단을 해놨습니다. 이 사이드 미러에 맞게 재단을 해놨고, 자, 먼저 이면지를 제거해 주시고, 자, 이면지 제거해 주시고, 자, 맞게 일단 올려줍니다. 자, 이건 혼자 이제 혼자 하는 방법이에요. 혼자 하는 방법. 혼자 할 때는 뭐 딱히 뭐 어려운 건 없는데, 이제 이 표면이 주름이나 이런 게 안 생기게 어, 잘 펴서 어, 감싸주는 게 이제 중요합니다. 네, 현재 지금 이제 이렇게 필름이 올라가 있죠? 네. 자, 드라이기를 이런 식으로 이제 잡아 주셔도 돼요. 그래서 드라이기 열을 받고, 자, 반응하죠. 이제 필름이 이렇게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그러면은 자, 가장 긴 부분 쪽으로 텐션을 한번 줍니다. 이런 식으로 텐션 한번 주고 밀어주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이렇게 되면 이제 간단해요. 자, 이렇게 나머지도 드라이기로 텐션 이렇게 펴지죠? 네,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 마찬가지로 이쪽도 열 주고 펴지죠? 잡아주고, 마찬가지로 펴지고 잡아주고, 그리고 위쪽도 마찬가지로 들어서 이런 식으로 들어서 펴주고, 마찬가지로 들어서 펴주고 펴주고, 자, 밀어주고, 자, 여기 조금 덜 접힌 부분 펴주고.
자, 마지막 여기 꺾여 있는 부분, 꺾여 있는 부분 필름이 많이 쭈그러, 쭈글쭈글하죠? 지금 많이 구겨졌습니다. 구겨진 필름 열로 자, 펴지죠? 펴지고 살짝 텐션으로 당겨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 좀 울었죠? 마, 마지막으로 여기 들어서 열 주고 잡아줍니다. 이렇게 되면은 모든 면이 다 잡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면이 다 잡혔죠? 면이 다 잡혔습니다. 예. 한 사람이 더 있으면은 잠깐만 도와주시면은 훨씬 이제 쉽게 씌우는 작업을 더 손쉽게 더 빠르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자, 드라이기로 열을 충분히 가해줍니다. 자, 필름이 노곤노곤해지죠? 열이 먹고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같이 당겨서 한 번에. 그러면은 자, 혼자서 열이 땡기고 저리 땡기고 그렇게 잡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시간이 훨씬 단축됩니다. 이렇게 한 번만 씌워주고 그냥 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오 분 십 분에 걸쳐서 할 작업이 단 십 초 만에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머지 요 꺾인 부분 여기만 잡아주면은 면 작업은 다 끝나는 거예요. 자, 면이 다 잡혔습니다. 예. 그럼 이제 마감을 해줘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커터칼, 이제 커터칼을 쓸 건데, 자, 자, 여기에서 한 가지 더 필요한 게 크롬 죽이기 할 때 요 헤라 말씀드렸어요. 요 헤라, 요거 이제 철물점에서 이제 구매 가능한 요 헤라. 자, 요 헤라가 있으면 더 편하세요. 보시면은 이 단위 한 단 있잖아요. 요거를 헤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편하세요. 자, 이런 식으로 이 헤라는 이렇게 필름을 세밀한 곳에 이렇게 밀착시켜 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밀착시켜주고, 자, 이런데 좀 쭈글쭈글한 데는 너무 센 열 말고 약한 열, 약한 열로도 충분히 열을 받습니다. 이거 열, 열 받는 거 보이시죠? 가능하죠? 자, 이런 식으로 열을 주게 되면은 넣기가 좀 더 편하세요. 이런 식으로 보이시면 다 들어갔죠? 이런 식으로 다 들어갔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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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이제 준비한 카터칼. 예, 제가, 제가 크롬 죽이기 때 이제 썼던 그 삼십 도 날이 아니고 일반 카터칼 날입니다. 요걸로도 뭐 충분히 가능하시기 때문에, 자, 넣어준 부분을 커팅해 줍니다. 이때 너무 무리해서 칼날에 힘을 줄 필요가 없어요. 칼은 충분히 예리하기 때문에 도장에 손상 가지 않게 천천히만 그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마지막 부분에서 커팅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해주고 안쪽 부분 여기는 보시면은 요 사이드 미러는 이렇게 홈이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필름을 펴주고 열을 어느 정도 주고 밀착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밀착시켜 주시고 커팅.
자, 나머지 부분도 부착시켜 주시고 커팅. 요런 모이는 부분들 있죠. 요거는 이런 식으로 가운데를 절개를 해주시면 돼요. 절개를 해서 한쪽씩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포개서 이런 식으로 한쪽씩 포개서 넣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마찬가지로 나머지 부분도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꺾이는 부분들 있잖아요. 이런 거는 절개를 해주세요. 이렇게 끄트머리에서 해주시고 절개를 해주시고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포개서 나머지 부분도 이런, 이런 식으로 포개서 필름이 뻣뻣해질 때는 다시 열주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도 또 꺾여 있죠? 이런 데도 절개 절개 해주시고 넣어주고, 그리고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한번 눌러주고 요 모양이 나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다 눌러줘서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부분도 이게 사이드 미러는 작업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나머지 부분도 커팅. 커팅만 좀 천천히 신중하게 해주시면 돼요. 자, 다 됐죠?
자, 마지막으로 열 처리 잘 붙으라고. 그렇죠. 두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 혼자서 하는 방법, 이제 둘이서 잠깐 한 사람이 더 도와주는 방법, 그렇게 해서 이제 사이드미러 이제 포인트 랩핑, 어, 개인이 할 수 있는 방법, 그거를 한번 알려드려 봤습니다. 자, 하실 수 있겠죠? 감사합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